학교 하늘 학교 말고 우리 세차장 갈까? 아빠 세차장 어디 알아? 세차장 여기 있어. 밑에 보면 알겠어. 세차장 여기야, 여기. 이렇게 가로 이렇게 써져 있지. 이거 보면 돼. 아빠 이거야, 이거. 이번에 아빠 해. 응? 이거 아빠 해. 세차장 여기 이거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옆에 옆에. 아니, 쭉쭉쭉쭉. 쭉쭉쭉쭉. 쭉쭉. 그렇지, 그렇지. 어디 가야 되지? 옆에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긴데. 아니잖아. 아, 아닌데. 봐봐, 아니잖아. 네. 아, 여긴데. 아, 저기, 저기, 저기. 아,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닌데? 진짜 아니야. 뭐 여기 세차장에 있어. 여기 세차장이 없는데. 뭐 세차장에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응, 이거. 이거 타, 이거 타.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하면 이거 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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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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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와! 날라차기, 날라차기 됐다. 날라차기. 날라차기 돼. 이거 잘 보면 돼. 이건 옆에야. 옆에 나 잘 봤어. 오, 날라가 버렸다, 차가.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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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라차기. 아빠, 아빠, 아빠. 저 세차장 누나 보자. 아빠, 사람 내가 할 거야, 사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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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피 바꿔, 피. 피 바꾸고. 아니, 잠깐만. 아빠, 사좀 세차장 하고 가자.